다시 보십시오. 본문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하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충만은 양적인 표현이잖아요. 성령이 양적인 분이십니까? 물처럼 처음에는 생수통에 한 반쯤 되고 거기다가 더 부으면 한 통 가득 차는, 그래서 통에 충만해지는 그런 물량적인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신성 모독입니다. 성령은 물건이 아닙니다. 물질이 아닙니다. 양적인 분이 아닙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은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처음에는 조금 강림하시고 우리가 집중적으로 아주 빡세게 기도를 하면 더 많이 우리 안에 차시는 그런 분 아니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성령 충만하라고 할까요? 인격적인 하나님을 그렇게 비인격적으로 양적인 분으로 묘사했을까요? 사도행전 8장을 보면, 사도행전 8장 18절 이하를 보면 사마리아의 시몬이라는 마술사가 성령의 권능을 돈으로 사겠다고 흥정을 걸어옵니다. 신기하거든요. 베드로가 막 성령의 권능으로 이적을 행하고 기적을 베푸니까 그런 재주를 자기가 어차피 마술사니까 사서 자기 재주의 부가가치를 좀 더 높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돈과 함께 망해라! 저주했습니다.
성령의 신성을 모독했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교회 안에서도 이 성령의 인격성을 부정하거나 성령의 인격성을 모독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성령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임하시면 그 한 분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이고, 임하시지 않으면 그 한 분 하나님이 임하시지 않는 것이지, 뭐 조금 임하시고 우리가 한 40일 금식기도 하면 더 많이 임하셔서 나중에는 머리 끝까지 가득 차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을 받으라거나 성령 충만하라는 성경의 표현, 묘사는 뭘 뜻할까요? 무슨 뜻일까요? 성령이 내게 임한 정도를 표현한 말씀이 아니고, 낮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오전 예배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내게 임하신 성령 그 한 분 하나님께 내가 얼마나 복종하고 순종하느냐, 나의 순종 지수를 가리키는 표현이다라는 거죠. 내게 성령이 임한 정도를 가리키는 말씀이 아니라 내게 임하신 성령께 내가 얼마나 복종하는가, 내가 얼마나 성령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가, 성령에 대한 나의 복종 지수, 그걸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성령 충만의 정도라고 합니다. 그 부분에서 혼란이 없어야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에게 임하신 성령께 예민하게 반응하며 삽니다. 자기에게 임하신 성령의 계시에 민감하게 응답하며 성령이 깨달음을 주실 때마다 접수하고 성령이 계시하실 때마다 그 계시 앞에 결단하며 삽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령이 내게 임하셨는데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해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에 대해 무심하거나 성령의 계시를 무시하거나 성령의 의지에 내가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성령의 역사를 훼방하며 살면 그 사람은 전혀 성령 충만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일까요? 어떤 모습으로 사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일까요? 여러분 각자가 한번 오늘 이 말씀의 잣대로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이렇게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이 잣대를 한번 들이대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일까? 나는 과연 성령을 모신 사람으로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 무슨 방언하고 무슨 환상을 보고 예언하는 사람이 아니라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어째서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일까요? 성령의 역사 없이는 누구도 자신의 구원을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제 자기 안에 계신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확신하며 삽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확신하며 삽니다. 반면에 성령 충만하지 못한 사람은 늘 구원의 확신이 흔들립니다. 어떤 때는 구원을 받은 것 같은데 또 어떤 때는 자기가 아직 구원을 못 받은 것 같습니다. 어떤 때는 자기 안에 성령이 계시는 것 같은데 또 어떤 때는 아직 자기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떤 때는 자기가 분명히 성령 세례를 받은 것 같은데 또 어떤 때는 성령 세례를 아직 안 받은 것 같습니다. 어떤 때는 자기가 성령의 지시와 계시의 이끌림을 받으며 사는 것 같은데 어떤 때는 오히려 마귀의 조종을 받으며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답답하고 뭔가 늘 아쉽고 매사가 성에 안 차고 짜증스럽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은 결코 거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부디 성령 충만하십시오. 그래서 늘 구원의 확신 속에서 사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은 참 삶이 행복합니다. 삶을 통해서 보람을 느낍니다. 성령 충만하셔서 구원의 확신을 느끼며 늘 감사하며 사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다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은 주님의 증인으로 삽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라가 아니라 된답니다. 성령 충만하면 주님의 증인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혹은 여러분들의 직업을 통해 날마다 주님을 증거하며 살지 못하신다면 아직도 여러분들은 성령 충만하지 못한 겁니다. 우리는 호흡을 하든 길을 가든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든 무슨 직장에 나가서 근무를 하든 현장에서 고된 노동을 하든 우리의 땀 냄새로 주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우리의 표정에서 주님이 증거가 돼야 합니다. 우리의 언어에서, 우리의 걸음걸이에서 주님이 증거가 돼야 합니다. 전혀 주님을 증거하지 않으면서 시침 뚝 떼고 바깥에 나가서는 멀쩡하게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면 아직 그 사람은 성령 충만하지 못한 겁니다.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부끄러워하면서 익명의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사람들은 아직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아니, 의식적으로 주님을 증거하지 않아도 세상 사람들이 내 모습을 보고 내 삶을 보고 내 표정을 보고 내 언어를 보고 주님을 떠올리고 주님을 느껴야 합니다. 그 사람이야말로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저도 예수 믿는데요 그러면 아 그래요? 그거 뜻밖이네요. 그러면 참 부끄러운 겁니다. 그렇게 깜짝같이 살면 안 됩니다. 보십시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디서나 예루살렘에서나 온 유대나 사마리아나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부디 온 몸으로 여러분들의 삶으로 주님을 증거하며 사시는 성령 충만한 성도들 되시기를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 제자들 보십시오. 성령 받기 전에는 무서워서 다 숨어 있었잖아요. 안으로 문을 잠그고 다락방에 꽁꽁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순절날, 그러니까 바로 오늘입니다. 성령이 강림하시자 어떻게 됐습니까? 스스로 문의 빗장을 뽑고 밖으로 튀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울며 불며 목숨을 내대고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며 살았잖아요. 세상은 하나도 변한 게 없는데 여전히 살벌한데. 다음은 성령이 충만하면 경건 생활에 힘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19절 이하 보십시오. 19절 이하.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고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피차 진심으로 복종하며 하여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치고 소극적이거나 미온적이거나 무슨 부정적이거나 수동적이거나 피동적인 사람 없습니다. 다 적극적입니다. 다 능동적입니다. 다 긍정적입니다. 역동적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치고 나태한 사람 없습니다. 게으른 사람 없습니다. 뒷전에서 서성대는 사람 없습니다. 겉도는 사람 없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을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크게 더하시니라. 성령 충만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생활 모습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열심히 경건 생활에 임했는지 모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해서 성전에 모여 기도하고 찬미하고 또 집집마다 돌아가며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교제하고 또 세상에서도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크게 더하셨다. 열심히 경건하게 사는 성도들의 삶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감동을 먹어서 스스로 교회로 몰려왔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사도행전 그 앞부분을 쭉 이렇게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참 뜨거웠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아주 역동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열심히 삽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손가락질이 아니라 칭송을 듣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이 우리의 에너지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역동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힘을 항상 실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서 강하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열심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와 활력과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은 매사에 의욕적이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고 낙관적이고 진취적이고 역동적입니다. 부디 성령 충만하셔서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늘 생기와 활력으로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